담원기아도 로스네온에서 파밍하고 길 따라 쭉 내려오면 그냥 자신들이 원하는 센터 주도권 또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네.
오.
드디어.
소피아가 좀 들어갑니다. 소피아.
자, 이거 렉스 선수의 지금 숨어있는 위치 꽤 괜찮거든요.
오, 소피아 어서 오세요.
근데 렉스가 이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서!
아, 소피아.
와와와와와. 야, 소피아.
아, 소피아 갔습니다.
아.
기다리고 와와와와와. 리프 선수.
자, 이렇게 슈아이커 또 이 킬로 확인했으면 이제 2명 남았다 확인할 수가.
네.
그런데 셰니.
와, 셰니. 자, 뒤를 노립니다. 후미 공격.
아, 이게 셰니 그리고 여기
셰니
오!
그리고
와와와와와.
자,
리프.
업체 끊어냈고 지금 상황 종료까지.
예.
자, 만들어낼 수 있나요?
어우, 리프 선수가 여기서 두 명 잘 끊어줬고 빼고 빠르게.
네. 와, 쉔도 끊어냈어요.
와!
아, 베로니카 세븐.
와.
PX랑 광동 프릭스가 막고 있고.
와, 이거 대충
와, 지금 확킬까지 냈고요.
어우.
GX가 눈치를 챘는데 와, 반응은
와.
와!
아,
좋았는데.
헤드샷.
반응은 예술이었는데요, 히카리도.
네.
예.
체력도 좀 많이 빼놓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정리가 되면서요. 광동 두 명을 잃었습니다. 지금 GX에게 발목 잡혔어요. 주요 거점을 좀 확보하기 위한 싸움. 삼거리 쪽으로 좀 들어가면서요. 이 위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우, 잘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위쪽에서 마루게이밍과 EM텍
예.
네.
스톰엑스가 겹쳤는데 마루게이밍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
그렇죠. 이거 EM텍 이렇게 되면 일단은 급선회를 좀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좀 리드 샷 이거 맞으면서 들어가야 하거든요.
아.
구덩이 라인에 좀 세워서 한번 버텨보나요?
네.
하지만 아래쪽에 베로니카 세븐도 만만치 않게 네, 스플릿을 하면서 들어오는 곳을 단단하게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EM텍 스톰엑스 쉽지가 않습니다.
아, 하지만 쉽지 않네요.
네. 베로니카 세븐 4명의 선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리프 선수가 지금 3kill인데요. 와와와. 야, 날카로워요.
와! 오, 3배율 베릴 연사를 서서 쏴로.
와. 4명의 선수 유지가 된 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세비어.
세비오. GX의 지금 끊어먹기 굉장히 좋은데요, 오늘?
예. 아, 엔터포스도 오늘 인원 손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와, 이거
아,
아, 그렇죠.
남쪽에.
이거는 예, 결국에는 무조건이었어요.
이렇게.
이 도젤 선수가 위치하고 있는 바이산이 물판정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 베로니카 세븐 둘도 나뉘어 놨다가 자, 상황 보면서요.
그리고 젠지 설마 이번 매치 2연 치킨.
젠지?
젠지?
야, 젠지 제 중앙 쪽에 삼거리에 오.
한번 마지막에 뜨겁게 한번 예, 팬들의 심장에 불을 지피나요?
그렇죠.
지금 젠지.
만약에 이번 매치에서 젠지가 치킨을 가져가면서 kill point 10kill 이상 하면 완전 최상위권까지 단 두 매치 만에 올라가는 쾌거를 이뤄내는
네. 예.
진짜
거거든요.
그렇죠.
감동이죠. 예.
와, 여기는 광동이 지금 두 명. 오, 규현과 예, 바로 지금 보내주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서로 갈 길 가면서 예.
네. 오, 아까 전에 두고 온 그 하울을 네, 하울을 만나러.
그 하울을 이제 데리러 가요? 그 하울과 만나서 우리 함께 살아보자.
예. 그렇죠. 그 움직이는 하울을 오!
와, 하울!
와, 하울의 움직이는 킬.
야! 자, 예, 바로 나오죠.
예.
자, 하울 선수의 시그니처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와, 하울?
그렇죠. 하울은 움직여요.
야, 움직이는 하울을
끝없이 움직입니다.
하지만 GX가 내려찍는 그 구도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
찾으러 가고 있어요.
그렇죠.
네, 하울.
OPGG 나머지 선수들은 아, 이거 하울 선수 안 도와주는데요.
네, 다시 두고 갑니다.
네.
그렇죠. 다시 바로 버리고 예, 차량 탔습니다.
OPGG. 네. 그래서 지금 방향 바꾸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하지만 이 서클 이거 김카샤 선수가 위치하고 있는 그 약간의 단차 지역으로 차량을 가지고 엄폐를 만들어야죠.
네.
기존에 자리 잡고 있는 팀들이 비켜주지 않으면 결국 승부수를 던지다가 리드 샷 맞고 죽는
아우,
그렇죠.
자기장이거든요.
내려오는 것도 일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들
예. 아우.
못 내려와요, 여기는.
여기서 싸우고 그냥 킬 포인트 먹고 끝내겠다는
와.
와.
생각이죠.
자기장 북동쪽으로 붙었습니다. 끝까지 갔어요. 기블리 칼 뽑아요?
자, 기블리 여기만 잘 막아낸다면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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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 뭐야, 이 차 뭐야.
야야야, 뭐야 뭐야, 예, 지금 넘어가고.
예. 누군가의 유산이었고요.
네. 자, 그래서 밟고 지금 지나갑니다. 자, 이후에 지금 완벽한 이동 경로를 찾아야 되는데 주변에 워낙 쏘다 보니까요.
그렇죠.
아, 그 중심부. 약간 그 분지 지역이죠.
네, 살아서. 네.
그 지역으로 한번 차량을 도킹하면서 버티겠다.
오.
하지만 외곽에서의 전투가 일어나지 않으면 여기서 버티는 거는 쉽지가 않거든요.
네.
아, 그렇죠.
샷각이 좀 많이 열리는 위치긴
네.
그렇죠.
해요.
지금 베로니카 세븐에게 좀 얻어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예. 아, 근데 들어갈 만한 포인트는 사실 거의 아예 없었다고 봐도 되고 뭐 뚫어내는 선택지밖에 사실 없었는데 그것 또한 좀 쉽지 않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하지만 뭐 다나와 e스포츠는 이 버티는 거에 일가견이 있는 팀이긴 한데 기블리가 이렇게 마음 먹고 좀 잡아내려고 한다면 좀 쉽게 무너지는 포지션이긴 합니다, 다나와.
네.
예, 작년에 진짜 버티는 게 삶이었거든요.
살루트 선수 기전.
예, 계속 중앙부로 들어가면서 그 버티는 플레이를 오랜 시간 해왔던 팀이기 때문에 진짜 그야말로 일가견은 있어요.
네.
네, 지금 막내 선수가 지금 달렸고 담원기아도 안쪽으로 찌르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담원기아는 쭉
오, 2명, 3명.
아우, 이거 뭐 도로에서
아,
아,
아우,
자, 언더 선수 지금 여기서 바위 쪽으로 붙어서요.
이거는 쉽지 않죠. 네.
네, 지역이 워낙에 그 집단지를 잡고 있는 팀들 말고는 사용할 수 있는 땅이 없어요.
연막 뿌리고. 와, 에더. 예, 기가 막히게 들어왔어. 어우, 이거 위에 터졌어.
그렇죠. 이렇게 버틸 때는 결국은 버티다가 외곽에서 교전이 일어나고 자신들에게 오는 이 경계가
아우,
야,
느슨해졌을 때 치고 나가는 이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야, 진짜.
네.
이 기블리를 괴롭힐 팀이
오, ATA? ATA는
예,
없어요.
들이받았습니다.
그렇죠.
차량상으로 지금 한 명 기절 중인 상황이고 여기 3명. 자, 싸움을 통해서 밀어낼 수 있는.
오.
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laughs> 지금 산에서 하산하는 도젤 선수도 다가오고 있고,
네. 와, 살아남기 위한 북쪽에서 지금 처절한 싸움.
예.
그렇죠. 자, 여기서 빠르게 트레이드를
자, 나오는 거예요. 티락스. 와, 티락스.
와, 디락스 이거
해야 되는데 자, 아!
티락스. 와, 깔끔.
티락스!
와, 이거 잡아내네요.
야, 진짜.
북쪽 그 건물을 마루게이밍이 좀 가져가는 상황에서요.
네. 자, 지금 기블리는 킬파티
네, 기블리가 와, 다
아, 기블리 이거
열렸어요.
싹쓸이 하고 있어요.
왔는데요?
자기장도 지금 아래쪽으로 붙어준 상황에서 기블리가 그 중심부 쪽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리하러 지금 들어갑니까?
예.
와, 승용.
아, 승용이!
아, 그런데 이거 실수가
아이고, 승용 차 사고.
승용 차 사고!
나오면서
지금 이엔드는 지금 맥조라를 자, 뒤통수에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후두부를 노리고 있어요.
설마 킬 포인트까지?
네. 자, 그리고 기블리가 마루게이밍이 출발하는 거 보자마자 바로 빠져서 포지셔닝 하는 거 보세요.
가져갑니까? 가져갑니까? 오.
이거 완벽하게
예.
네, 오.
지금 수비 라인 구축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서로 좀 주고받으면서 싸움이 좀 펼쳐지고 있고.
스피어까지. 첸지. 아우, 그리고 아파요. 이엔드 이제 갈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광동도 지금 살아남기가 좀 힘든 상황.
예.
베로니카 세븐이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한 명 좀 끊어냈고.
근데 젠지도 이거 피해 좀 많이 입고 있어요.
네, 와.
그렇죠.
광동이 지금 여기서 무너졌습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줬고요. 자, 마루게이밍은 다시 젠지 쪽으로 가요.
그렇죠.
이 선택도 나쁘지 않지만 결국
이거
네.
젠지 쪽으로 가게 되면 기블리에게 그냥 내려 찍히거든요.
예, 지금 램바 잡고요. 자, 이노닉스 한 명, 램바.
이노닉스 램바!
자, 이후에 이노닉스 혼자 남았어요.
이노닉스 혼자 남아서 일단 마루게이밍 마무리했어요.
와.
와.
자, 이 싸움에서 지금 살 수 있는 두 명의 선수.
자,
아.
규멘.
예, 장구 선수가 지금 계속해서 노리고 있는데요.
그렇죠.
인원 보존이라도 어떻게 좀 할 수 있는지.
야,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마지막 베로니카 세븐과 기블리 팀 대 팀 4대4 싸움으로 갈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기블리가 이번에 뭐 치킨까지 가져간다면은 자, 순위 지금 역전까지 만들어낼 수 있나요? 지금 남은 선수들 계산해봐야 됩니다.
해야 되고요.
그렇죠.
추가 킬까지 지금 기록하고 있는 상황.
아, 오늘 베로니카 세븐 개개인 선수들이 또 보여준 역량이 나쁘지 않았어서 이 마지막 4대4 이 싸움에서 이게 기블리 또한 기블리뿐 그리고 지붕의
네. 와우! 점승부. 와, 푸딩.
오!
푸딩!
자, 이거는 꽤 크거든요.
오,
와, 푸딩!
지붕 타면서.
푸딩!
자, 푸딩 선수가 지금 모든 걸 해결하고 있어요. 자, 두 명을 잘랐습니다. 이제 반파됐어요.
이거는 기블리가 지붕을 생각하지 못한 플레이인 것 같은데요.
네, 자, 그 각이 열렸고 지금 지붕 플레이라면 푸딩 선수가 두 명을 녹였습니다.
그렇죠. 결국은 푸딩 선수가 끝까지 자기장에 잠겨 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창고 끝 지붕에서 계속해서 견제죠.
네.
나머지 선수들이 앞에 능선에 붙어서 못 붙게만 해준다면 이거 그냥 베로니카 세븐이 치킨 가져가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 기블리도 지금 두 명만 더 잡아낸다면 순위권 역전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아, 방금
아, 확 났어요.
아, 이거 앞에 투스타 선수가 그로자 들고 능선 앞에까지 붙어주는데 성공했기 때문에 자, 이거 푸딩 선수는 임무
네.
와, 푸딩!
네, 푸딩 진짜 기가 이번에는 푸딩이 다 풀어내는데요.
완료했습니다.
네, 베로니카 세븐 이거 치킨이 손에 이제 잡힐 것 같은데요.
네. 자, 오른쪽 몰아내면 끝나요.
그러니깐요.
이제 마침표만 찍으면 됩니다. 금인 선수에게 데미지가 또 들어갔고 체력 절반이죠. 지금 들어가서 토스타 몰라요.
자, 여기 슬슬 보이거든요.
모르면 맞아야죠. 오.
아, 이거 그러자 총알이 쏟아지고 화염병까지!
네. 자, 여기서 아하!
자, 베로니카
베로니카 세븐!
베로니카 세븐
세븐!
기블리에게 1위를 내주지 않고 오히려 뺏었습니다.